자, 우리 삼성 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자, 팔월 십오일 또 이렇게 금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제 삼 일 연휴에 또 첫째 날인데, 자, 제가 이렇게 또 쉬는 날인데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계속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앞으로 이제 주가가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이유들이 좀 있다 보니까, 자, 제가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 매일마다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끌고 가시면 되는가, 자, 요런 것들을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거에 대한 이제 근거는 앞으로 이차전지 쪽에 계속해서 좋아지는, 그리고 이제 미국 쪽에서 이런 점유율이 늘어난다, 뭐 이런 얘기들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럼 이제 결정적으로 그럼 과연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의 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꾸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선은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의 이 가동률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지금 삼성 SDI 여러분의 공장 가동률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냐라는 걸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이제 올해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얼마 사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던 이런 지금 공장 가동률이, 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에스에스 쪽과 여러분들 이제 이브이용 이런 지금 배터리의 출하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자, 이제 올해 하반기 때부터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요. 게다가 이제 중국산 제품에 대한 이런 미국 반입이 이제 더 이상 안 되다 보니까 여기에 추가적인 가동률들이 더해지면서 거의 뭐 이제 엘지 엔솔 같은 경우도 거의 가동률이 칠십 퍼센트 수준을 회복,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주가는 계속, 아니 실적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지금 컨센서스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사실 이게 여러분들 어, 요번에 키움증권에서 올해 초에 딱 컨센을 만들어 놓고 지금까지 컨센이 수정 안 된, 자, 그런 수치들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천이십칠 년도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조 칠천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컨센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컨센이 이제 한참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중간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올해 한 사월, 사월에서 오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이제 급격하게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이런 지금 수주나 그리고 이런 이거와 관련해서 지금 가동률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점들, 자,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로 지금 전고체의 이런, 어, 양산을 지금 좀 앞당긴 상황이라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전고체 배터리가 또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지금 하나도 포함이 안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많은 자료를 찾아보다가 그나마 좀 이렇게 최신화가 되어 있는 이런 컨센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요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되어 있는 이런 지금 리포트가 나왔었던 그런 뉴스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면요, 바로 요거죠. 자, 지금 아이엠증권 같은 경우는 자, 이걸 이제 유월 달에 쓴 컨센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키움증권 컨센보다 훨씬 더 최신화된 자료잖아요. 여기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엔 여러분들 얼마? 매출액이 이십삼 조. 자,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이 이조 이천억까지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의 영업이익이 이제는 이조 원 이상이 된다라는 거는 지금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훨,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것도 지금 굉장히 또 좋은 자료긴 하지만 저는 여기에 지금 플러스 알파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뭐다? 리튬 가격의 상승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요 지금 뉴스가 나왔던 게 유월 구일에 나왔었던 요 뉴스였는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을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십칠일 요때부터 리튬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뉴스, 저 리포트에는 리튬 가격이 상승을 했던 것들은 아직 반영이 안 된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보통 리튬의 가격이 십 퍼센트가량 올라가게 되면은 저 이제 배터리 셀 같은 경우는 판매 단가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리튬 가격이 여러분들 육만 위안에서 벌써 팔만 이천 위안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거는 이만 이천 위안, 거의 뭐 이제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상승률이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는 거 이제 사실 배터리 셀의 판매 단가는 거의 두 배까지도 올라가는 거다. 두 배에서 거의 세 배까지도 증가를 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우선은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이조 이천억 원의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었는데 요게 또다시 상향 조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 적어도 이제 판매 단가 자체가 여러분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올라가니까 영업이익이 이제는 삼조 원까지도 이제 나올 수 있는 회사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배터리라고 하는 이런 지금 하나의 어, 산업 자체가 아시겠지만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서 결과적으로 중국산이 더 이상 반입이 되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가 반사이익으로 모두 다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할 것이다라는 것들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의 실적을 땡겨다 쓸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칠 년도에 정말 영업이익이 이제는 삼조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런 상황 속에 이 회사의 그럼 시가총액은 얼마? 육십조까지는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십팔조인데 육십조까지는 올라간다? 적어도 세 배 이상의 주가의 상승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제 한 내년 상반기에, 어, 내년 산 상반기 정도까지는 이제 주가가 거의 한 칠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라는 건 지금처럼 저점이 있을 때 우리가 물량을 꾸준히 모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갈 때 당연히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거를 또 여러분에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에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계란을 절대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 라는 말이 있듯이, 자 이제 우리가 중간중간에 어떤 종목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수익을 꾸준하게 내야 되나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계속해서 불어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야 되나, 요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삼성SDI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계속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좀 자리를 잡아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자, 이제 확실하게 이 앞에는 매물대들을 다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앞에는 매물이 다 소화가 되면은 이제 그대로 삼천사백 포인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구간이긴 한데, 중요한 거는 매물대가 소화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해서 커진다는 뜻이고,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다는 거는 말 그대로 수급의 움직임이 엄청나게 빨라진다라는 걸 뜻해요. 그러면 수급의 움직임이 이렇게 빨라진다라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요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야. 한 자리에만 지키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수급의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요즘 시장을 되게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팔월 십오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이렇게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 자, 팔월 십사일 어제 날짜고요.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율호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율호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렇게 어, 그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었던 이 종목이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유지은님께서 아홉 시 삼십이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유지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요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제 내가 매일마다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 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삼성 에스디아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상당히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를 우리가 어떻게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느냐? 어찌됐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십만 원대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만한 지금 이런 upside가 거의 지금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이제 많이 열려있고 그만큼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 당연히 우리가 물량을 모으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고점 라인이 대략적으로 이십사만 원, 그리고 저점 라인이 여기 대략적으로 십육만 원인 이 구간에서 우선 당장에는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저항대에 거의 다 이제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한 번 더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주가가 쭉 내려왔다가 여기서 외바닥 만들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보통 외바닥만 만들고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여기서 외바닥 만들었고 그런 다음에 쌍바닥까지 형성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회사 우리가 굳이 뭐 서둘러, 서둘러서 따라갈 필요는 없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그럼 이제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눌림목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겠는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 삼성 SDI 앞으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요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어, 지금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석 자료 꼭 좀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지금 어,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성 SDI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